파크골프가 배워놓으면 나에게 이득이 될까? 이거예요. 그러면 한번 잠깐 볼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파크골프 지자체의 효자 상품
한 번만 더, 두 번째 줄 시작.
지자체의 효자 상품 되나.
지자체의 효자 상품이 될까? 요건 민간이 하는 영역이 아니라 관공서에서, 즉 공익 차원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공익 차원이기 때문에 시군의 자치단체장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지자체에 파크골프가 뭔가 혜택을 줘야 됩니다. 그것이 용인이 되면 파크골프장은 미친 듯이 성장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자체가 효자 상품이 되느냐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효자 상품이 되었는가? 두 번째 줄 시작.
체육시설 넘어 관광 인프라 역할.
체육시설이 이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뭘까? 관광 인프라 산업을 통해서 지자체가 지역경제 활성화로 활용을 해요. 뭔 말일까? 봤더니 이렇게 되네요. 이십 년도에 파크 골프장은 이백육십 개. 그러니까 이때 골프를 배워봐야 칠 대가 없다는 이야기가 이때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십사 년도에 보니까 곱하기 두 배로 늘었죠. 그러면 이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다는 거예요. 이십오 년도에는 어떻게 될까 말이에요. 이십육 년도에 어떻게 돼요? 잠깐 여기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러분들 이걸 체감을 못하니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쭉 미진미진 오다가 이십사 년도에 탁 튀어요. 이십오 년도에 또 튀어요. 이십육 년도에 또 튀어요. 따라합시다. 삼 따상 시작.
삼 따상.
주식으로 하면 따상치고 따상치고 따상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성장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삼십 퍼센트 성장이 아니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성장한다면 어떠실래요? 그게 가능할까? 그러면 잠깐 파크골프장의 현황을 보시면 이게 전국 현황입니다. 경상도는 어느 정도 파크골프가 해소가 됐어요. 전라도도 괜찮아요. 인구 대비. 그런데 경기도가 서울이 너무 없죠. 그러면 파크골프가 언제까지 성장할까를 보는 거예요. 그게 나에게 수입이 되고 내가 이걸 배웠을 때 타이밍을 먼저 반박자 빨리 갖고 가느냐의 문제죠. 골프장의 성장은 어디에 달려있냐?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잠깐 질문. 대한민국의 일반 골프장은 몇 개가 있습니까? 약 오백오십 개 정도 있다는 것이 정설이거든요. 그러면 대한민국 골프장은 어디가 제일 많을까요? 지역에. 경기도가 많을까요? 강원도가 많을까요? 경상도가 제일 많을까요? 어딜까요?
경기도.
경기도가 압도적으로 많은데 무려 백칠십이 개가 경기도에 있습니다. 요 수치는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자체장한테 말하세요. 파크골프장 안 지어요? 그러면 모든 지자체장들은, 공무원들은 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산이 없고요.
예산이 없고요.
땅이 없어요.
땅이 없어요.
어렸을 때는 그 말을 진심으로 믿었으나 이제 자치단체나 나나 나이가 비슷해. 그러면 이렇게 까셔도 돼요. 시장님, 군수님, 내년에 선거 안 하실 겁니까? 정무 감각이 그렇게 떨어지셔서 어떻게 할 겁니까? 시민들 말 안 들으세요? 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왜요? 보세요. 땅값 제일 비싼 경기도 수도권이 골프장이 삼십오 퍼센트라고요. 이건 수요 공급의 원칙이에요. 그러면 파크 골프장도 이 경기도가 삼십오 퍼센트까지 와야 돼요. 그러면 전체를 늘지 말고 삼십오 퍼센트를 해보자고요. 백 개가 돼야 돼. 만약에 경기도가 천 개 정도 나오면요, 전국이 삼천 개 정도 나오는 거예요. 저는 여기가 천 개 이상은 나올 거라고 믿는 겁니다. 그게 언제까지냐가 중요하죠. 이십 년 후라면 지금부터 배울 필요는 없지만 언제까지 여기가 경기도 서울이 천 개가 만들어질까? 이걸 여러분이 보는 것이 통찰이에요. 그러면 잠깐 봐볼게요. 요겁니다. 파크 골프는 왜 인기냐? 첫 번째, 여기 한번 볼게요. 시작.
저렴하고.
저렴한 게 아니라 돈이 안 듭니다. 골프는 한 번 나가는데 최소 삼십만 원, 여기는 거의 만 원 이하. 두 번째, 시작.
시간을 덜 들이면서.
골프는 이동거리까지 하면 일곱 시간 최소. 근데 여기는 치는데 한 시간. 십팔 홀 도는데. 시작.
운동량이 많아.
왜 운동량이 많을까요?
걸어서.
노인들이 하도 앞으로만 걸어가요. 이렇게. 골프 치고. 이야기할 것도 코스 매니지먼트 할 필요도 없어. 어른들 막 걷기만 해. 이게 운동량이 많죠. 그런데 중년, 중장년과 노년층에도 인기가 많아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전국대회가 미친 듯이 열려요. 요것 때문에 지역경제 활성화되는 거거든요.